안녕하세요.
죄송해요.
아니요, 오시느라 고생하셨죠.
늦어져가지고. 아니에요. 아, 아, 네네.
양쪽으로 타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야.
안녕.
야, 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줌부터 싼다고.
경순아.
경순이 정말 예쁘잖아요.
응.
아이고, 애교 부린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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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참나 씨.
아이고, 아이고, 예뻐.
아이고, 애교 부리는 거 봐. 니 이제 엄마한테 가면 법 없이도 살겠다 이제.
너무 부드러워.
<laughs>
경순이 색깔도 너무, 예, 토스트 색깔이라 해야 되나?
맞죠? <laughs> 아, 맞아요.
빵 색깔로 돼가지고.
빵. 맞아요. 꼬리 살짝 탄 거 알아요? 중간에.
그렇네.
어.
아, 중간에 탔네.
<laughs> 응, 중간이랑 끝에 야, 약간 탔어요.
아니, 신기하다. 아, 점처럼. 어, 살짝 탔네.
네.
음, 아이고, 경순이.
<laughs> 엄마요.
아이고, 아이고, 경순아.
어이구, 무슨 애교를요.
아이고, 예뻐.
야들 뭐 아나.
나 애들 뭐 아는 것 같다니까.
에휴.
앵자도 그렇고.
아이, 예뻐.
참나. 니 차례는 거 왜 안 오니, 너? 참나, 희한하다.
음. 그 경순이가 유독 더 그러네요.
그니까.
다른 강아지보다.
예.
음.
그니까. 희한하다.
어이구, 경순이 봐. 놀제. 장난친다.
엄마야, 장난치는 거 봐라. 아니, 경수이 계속 백가.
놀잔다. 안다니까 애들 뭘. 놀자는데 자꾸 장난치는데 경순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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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엄마야. 엄마야.
경순아.
엄마래 엄마.
음.
잠깐 앉으세요.
네네. 카스테라 뭐 맛있는 집 있다고 해가지고 너무
어, 아이고.
안 사오셔도 되는데.
약속이에요.
아유, 뭘, 뭘 사오셨대요?
아니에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요.
잘 먹을게요.
네.
어떡해.
여기까지 와주신 것만 해도 진짜.
그러니까 입양 결정해주시고 여기까지 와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괜히 긴장되노.
왜?
내가 만든 거라 갖고. <laughs> 되게 이 서류 쓰는 동안 이렇게 경건해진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.
아, 그래요?
졸리나?
<laughs> 이거는 지금 경순이 먹던 사료, 이거는 입양.
졸리나? 감사팩 보셨죠 이거?
아이고, 네.
그래서 이거 적어놨어요.
너무 감사합니다.
만들어놨던 거라 가지고.
아이고, 이거 봐.
짱 귀엽죠? 짱 귀엽죠?
네.
생긴 거 봐. 완전 완전 못생겼을 때.
음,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용, 용돼가지고 이렇게 또.
<laughs> 어, 완전 못생겼을 때 사진이라서. 맞아요.
뭐 이거는 애기 예방접종한 거 수첩이거든요.
네네. 네. 아, 네네.
이거는 갈 때랑 가서 곰순이랑 동배들 냄새 묻혀놓은 수건이라서.
네, 그쵸. 예, 예. 네네.
소라 자기도 예뻐하래.
아유, 아유, 아유. <laughs> 아이, 착해.
저것도 저것도 저게 버릇이 습관이라 저거. 배, 배부터 까는 거 저거. <laughs> 저 애교를 잘못 빼가지고 시작해.
자, 탑승 경순이. 음. 자, 경순아 여기 문 있어.
경순아 여기 있네.
거꾸로 완전히 거꾸로. 경순아, 경순이 간다. 곰순이 안녕. 잘 지내.
인사해라 곰순아.
응, 인사해줘.
응, 다 했대.
아, 다 했대.
아이고.
아까 다 했대.
응.
어이?
너무 귀여워요.
아이고.
응, 당신 잘 가라.
경순 빠빠이 잘 살아. 응?
아이고, 먼 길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유,
네, 너무
어, 고생하셨습니다. 연락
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주세요. 예, 예.
네네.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잘 가겠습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들어가세요.
네. 경순이. 와인 좋아하는 것 같은데, 경순이? 와인 냉장고를 궁금해하는데?